아무래도 최근에 예능을 계속 많이 하고 있는데 이번 거는 특히나 일반인 참가자분도 계시지만 하트메이커 분들께서 너무나도 제가 범접하기 어려운 아우라를 내뿜는 선배님들이 섭외가 되셔서 솔직히 진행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왜냐하면
아까 느껴지더라고요. 하이라이트 영상에서. 네.
오늘도 좀 느껴지실 것 같지만 눈치도 참 많이 보게 되고요.
네네네.
예, 제가 요 MC를 하면서 자꾸 선배님들 쳐다보게 되더라고요. 예, 내가 혹시 거슬리게 한 게 아닌지, 예, 그런 쪽으로 약간 부담이 많이 됐는데요.
오.
그래도 한 가지 다행인 점은 제 손에 의해서 누군가의 당락이 결정되지 않는다는 게 참 다행이었어요.
그렇죠.
왜냐면 <laughs> 못된 역할을 제가 안 해도 된다라는 게 참 다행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정말 제가 봐도 너무 다 합격을 주고 싶은 만큼 너무 사랑스러운 분들이 많이 나오셨고요. 네, 기대도 좋으실 겁니다. MC로서 사실 그냥 진행하는 롤을 맡았고 사실 하트메이커 세 분께서 오히려 더 프로그램을 만들어가는 느낌이 더 크긴 한데요. 제 역할은 이제 두 남녀가 매칭을 성사하거나 실패를 하거나 했을 때 자기소개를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거나 아니면 우리 새 하트메이커 분들에게 질타를 받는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제 역할은 그건 것 같은데요. 그래서 섭외하신 거 아닌가요?
정말 중요하고 정말 솔직한 역할을 해줘요. 성시경 씨 옆에 봐셨을 때 규현 씨 어떤 역할을 해보세요?
아니, 지금 역할도 모르고 있었던 거야?
네.
그러니까 그 출연한 분들의 어떤 마음이나 이런 것도 많이 다 인터뷰를 해주는 거죠. 그 현장에서 이게 이런저런 상황이 생기잖아요. 그때 여자의 마음이나 남자의 마음이나 아깐 왜 그랬는지 이런 디테일한 거를 현장에서 물어봐주는 역할을 했는데 아마 녹화한 지가 좀 오래돼서 규현이가 까먹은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두 분의 케미가 또
확실한 건 저는 새 하트메이커 분들을 거들 뿐이라는 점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거들빠. <laughs> 지금도 너무 겸손하고 지금 약간 조마조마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눈치를 많이 보신 것 같은데.
예, 이거 끝나면 또 혼날 수도 있어가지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농담입니다.